반갑습니다. 구월 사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이번에 또 이제 미국 어, 급등주 관련해 가지고 어, 시간대별 매매 기법 해 가지고 오늘 책을 좀 음, 만드는 게 완성이 됐는데요. 어, 주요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음, 제가 종합보전하고 세력선 어, 매매를 좀 음, 합쳤습니다. 근데 합쳤는데 어, 그냥 기존의 내용이 아니라 어, 좀 더 세밀하게 좀 내용을 썼습니다. 그래서 어, 기존에는 이제 장전 매매 같으면은 이제 뭐 세력선 매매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, 차트하고 어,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, 이번에는 장전 매매 에, 안에서도 이제 시초가, 세력선, 추세선, 돌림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각 다 매수, 매도, 손절, 어, 주의사항 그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좀 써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초가 부분에서도 어, 돌파나 눌림, 세력선 이렇게 좀 나눠 가지고 좀 더 세밀하게 어, 들어가는 포인트들을 어, 좀 설명을 음, 넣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장중매매 같은 경우는 어, 일등주 선정법 관련해 가지고 좀 항상 이제 궁금하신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일등주 선정을 하고 나서, 그리고 일등주 선정 후에도 또 기법들이 좀 더 추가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달간 이제 세력선도 마찬가지고 장중매매를 좀 더 하면서 보강된 내용들, 그래서 일등주 선정 후에 어, 상승 추세로 올라가면서 먹는 영역, 그 다음에 이제 하락 추세로 내려가면서 눌림 영역에서 먹는 영역, 그 다음에 세력선을 일등주도 어, 세력선을 이용해서 돌림 추세에서 또 먹어 들어가는 영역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좀 어, 차트 설명이라든지 어, 일분봉에서 어, 좀 더 정확하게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들, 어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어, 설명해 놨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기본 이제 첫 페이지는 이제 요 며칠 전에 팔월 이십칠일 날 어, 실제 매매했던 유로매트릭스 종목이 어떤 장전 패턴하고 어, 장중 패, 장중 패턴들이 이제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이 한 종목을 대상으로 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어, 자세하게 이제 좀 내용을 이제 다뤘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어, 사례들을 좀 더 보강을 하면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쭉 좀 매매 페이지를 했습니다. 총 분량 한 어, 육십이 페이지 정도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어쨌든 여기서 장중에서 이 종목이 당일날 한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종목인데 실제 매수 매도 포인트 구간을 다 합하면 한 백오십 퍼센트 구간이거든요. 좀 어, 너무 <laughs> 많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, 그런 포인트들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포인트들에 대해서 어, 좀 더 상세하게 어, 일 분봉에서 어떤 패턴에서 어떤 이평선에서 어디에서 매수를 해서 또 길게 끌고 가려면 어떻게 마인드를 가져야 또 길게 끌고 갈 수 있는지, 어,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상세하게 좀 어, 설명을 써놨으니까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어, 번처럼 이제 네이버 어, 제 카페에 어, 어, 쪽지를 보내시든지 아니면 이제 메일 쪽지로 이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한 십오만 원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최근 한 십오만 원 정도 어, 입금을 시키시면은 어, 내일 교정 작업을 좀 마치고 오후부터 좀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강의를 좀 어, 요청을 하신 분들이 또 몇 분 계셔가지고 어, 이 책을 대상으로 해서 좀 동영상을 어, 쭉 한 번에 다 설명하면서 하나하나 어, 좀 자세하게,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차트들을 유형을 어, 어, 키움증권 화면을 좀 보면서 좀 설명을 쭉 한 번에 연속으로 해가지고 만들 계획입니다, 내일. 그래서 이제 어, 책은 뭐 십오만 원인데 동영상하고 같이 필요하시면은 어, 십만 원 추가해 가지고 한 이십오만 원에 어, 책하고 동영상 과정까지 예, 같이 예, 보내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어, 뭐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더 필요한 부분이 있다. 그러면 어, 강의를 어, 요청을 하시면은 어, 책, 뭐 동영상, 강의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뭐 하루에 두 시간 이틀 정도, 네 시간 정도 분량을 해가지고 어, 전체 다 합해서 한 사십만 원 정도로 해가지고 시간을 내서 어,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책, 동영상, 뭐 강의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본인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어, 요청을 하시면은 어, 시간 맞춰 가지고 보내드리고 좀 강의를 어, 필요하시면 시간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좀 어, 설명을 드리고 어, 한국 경우도 내일 좀 책이 이, 마감이 될 것 같은데 어, 한국도 이제 추가 내용이 좀 많거든요. 어, 어떤 돌파 영역의 어떤 조건 검색식이라든지 어, 세력 돌림 쪽 영역이 좀 추가되면서 어, 기존 대비해서 좀 더 상세한 부분들이 좀 들어가게 되는데 어, 그 부분은 또 내일 또 어, 한국 부분은 또, 어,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